계속 부자로 살아가려면 부자가 되었다고 해서 영원히 부자로 사는 것은 아니다. 진정한 부자는 돈만 가진 사람이 아니라 지식이 있는 사람이다. 지식은 시대가 만들어낸 인류의 가장 큰 자산이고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다. 지식은 써야 가치가 있다. 제대로 쓸 줄 알아야 내 삶의 경제도 환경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. 돈은 지식이 있을 때 비로소 바르게 움직인다. 돈이 세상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식이 세상을 움직인다. 우리 민족은 그 어떤 시대보다도 지식인을 많이 배출했다. 하지만 지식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모르면 그 가치는 빛을 잃는다. 지식을 제대로 써야 경제도 내 앞으로 오고 세상도 내 주위로 모인다. 경제를 가진 사람은 무겁다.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책임이 크고 질량이 모자라면 한순간에 다 잃을 수도 있다. 그래서 돈 가진 사람은 항상 인재를 찾는다. 좋은 사람이 나타나면 함께할 준비를 하고 기다린다. 지식인은 욕심을 부리지 말고 세상을 위해 어떻게 쓸 것인지 고민해야 한다. 지식으로 남을 돕고 좋은 설계를 해줄 때 돈 가진 사람들이 믿고 함께 하게 된다. 그럴 때 세상이 바뀐다. 지식인이 욕심을 부리면 세상에서 가장 추한 꼴이 된다. 남보다 더 배우고 아는 사람이 욕심을 내면 못난 사람이 된다. 지식인은 항상 사회와 인연을 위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먼저 생각해야 한다. 경제를 가진 사람은 지금 함부로 돈을 쓰지 말고 지키면서 자신을 먼저 갖추어야 한다. 조금씩 필요한 곳에만 쓰고 투자는 서두르지 말고 법칙을 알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. 계속 부자로 살아가려면.